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혈액을 맑게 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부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부추는 수선화과의 부추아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경상도에서는 정구지, 졸, 혹은 전라도에서는 솔이라는 사투리로도 불리는데요. 잎은 길고 꽃은 흰색으로 피며 열매는 삭과라고도 합니다. 김치로 만들거나 부침개로 지져 먹고 각종 양념에 첨가해서 먹기도 하는데요. 한국에선 전국 각지에서 재배하나 겨울 부추는 주로 영남 지역이 유명한데 그 중에서도 포항지역 부추가 유명합니다. 경상도 쪽에서는 정구지라고 부르면서 찌짐으로 요리해 먹기도 합니다. 동남방언에서 말하는 정구지 찌짐을 서울에서는 부추전이라고 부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부추의 생즙은 흉격 사이의 어혈을 치료하는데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흉비는 심장과 관련된 협심증이나 식도와 위장과 관련된 소화기 증상을 모두 포괄합니다. 찌르는 듯한 자통은 어혈통이 특징인데요. 부추가 흉부의 어혈을 흩어주는 효능이 있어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추의 효능과 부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부추의 부작용, 부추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추의 효능. 첫 번째, 혈액순환과 간에 좋습니다. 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이 원활하도록 도와주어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깨가 결린다거나 허리가 아플 때 어혈로 인하여 입술의 색깔이 자줏빛을 띠고 기미가 얼굴에 낄 때에도 부추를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부추즙을 만들어 섭취하시거나 현미와 함께 죽을 쑤어 꾸준히 섭취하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간과 신장에 좋았습니다. 부추는 동의보감의 간의 채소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간에 좋은 효능을 발휘하는데 부추가 간의 주요 기능인 해독작용을 보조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추에는 칼슘과 철분, 비타민C와 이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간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남성 정력과 여성분께 좋습니다. 부추는 강한 양기를 품고 있으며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식품인데요. 부추에는 천연 피로회복제로 알려져 있는 황화알릴이 함유되어 있어 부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이 높아져 정력도 자연스레 증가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부추는 여성분들에게도 좋은데요. 부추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도록 도와주어 여성분들의 생리량을 증가시키고 생리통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냉한 체질을 개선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허리와 활성산소 제거에 좋습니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부추는 비타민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부추를 섭취하면 무릎과 허리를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며 우리 몸에 묵은 피를 배출시켜 만성적인 허리디스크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활성산소 제거도 좋습니다. 부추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노화 예방 및 항산화 작용을 하는 음식 중 하나로 늙은 호박의 4배, 애호박의 19배, 배추보다 83배나 많습니다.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부추에 함유된 아릴이라는 성분은 말초신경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인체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 지혈작용과 나트륨 배출에 좋습니다. 부추는 지혈작용을 하기 때문에 예로부터 민간과 한방에서 토혈, 각혈, 코피 등의 지혈제로 처방되곤 했었습니다. 또한 부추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인체의 붓기나 부종을 유발하는 나트륨을 효과적으로 배출해줍니다. 다섯 번째, 위장병과 성인병 예방에 좋습니다. 부추를 섭취하면 혈액을 우리 몸에 골고루 공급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위장이 약해 복부에 찬 기운이 쌓여있는 분들에게 효과가 있습니다. 부추를 이용한 요리를 꾸준히 섭취하시거나 부추즙을 복용하시면 위장병의 부추의 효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인병 예방에도 좋은데요. 피를 맑게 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는 부추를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허약한 체질을 갖고 있는 분의 체질을 개선시켜주고 성인병 예방에도 부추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부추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리고기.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한 오리고기는 아주 오래전부터 기력을 보충해주는 보양식으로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필수 아미노산과 레시틴이라는 우리 몸에 이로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미노산은 근력 향상 그리고 신체의 능력을 더욱 활기 있게 강화해주는데 도움을 주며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A 함량이 다른 육류에 비해 높아 감기 예방을 해주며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비타민이 부족하면 호흡기계 질환에 걸리기 쉬우므로 오리 요리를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리고기는 기억력을 향상시켜주고 두뇌 발달에도 탁월합니다. 기력이 없을 때 오리고기를 섭취하면 체내 독소를 감소시키고 힘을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오리고기는 특히 부추와 궁합이 좋습니다. 오리고기와 부추를 함께 먹으면 균형 잡힌 식사를 할 수 있는데요. 부추는 오리고기 특유의 향을 잡아주며 오리고기는 닭고기와 달리 특유의 향이 있어서 꺼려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이때 부추를 첨가한다면 강한 향이 냄새를 잡아줌으로써 부담없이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부추는 채소 중에서도 가장 따뜻한 성질로 찬 성질인 오리고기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이 됩니다.
두 번째, 된장. 된장은 한국인이 가장 자주 먹는 양념 중 하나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고 속이 좋지 않을 때 된장찌개를 먹으면 속이 가라앉고 편안해집니다. 콩은 밭에서 나는 고기로 알려질 정도로 고단백과 고지방의 특성을 고루 갖춘 영양식품인데요. 하지만 된장은 식욕 증진의 효과와 단백질을 공급하는 효과가 있으나 두 가지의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나트륨의 과잉 섭취와 비타민 A와 비타민 C의 부족입니다. 하지만 나트륨 과잉 섭취가 걱정이 된다면 된장과 부추는 함께 궁합이 좋습니다. 된장에 포함된 나트륨 성분은 부추의 풍부한 칼륨이 몸속에 나트륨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된장은 콩으로 만들어 단백질이 풍부한 대신 비타민이 부족합니다. 이 부족함을 비타민 A와 C를 많이 품고 있는 부추가 채워줄 수 있습니다. 된장국에 부추를 넣으면 짠맛도 줄이고 부족한 비타민도 보충할 수 있어 최고의 궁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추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추는 생으로 먹으면 좋습니다. 부추에는 면역력을 높이고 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황화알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 흡수되면 알리신으로 변하게 됩니다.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 동맥경화, 심장병을 예방합니다. 몸속 나쁜 세균을 죽여 감염 질환의 위험을 낮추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황화알릴 은 섭씨 70도 이상 가열했을 때는 이러한 성분이 파괴된다고 합니다. 열을 가해 요리하면 이 성분을 섭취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열을 가할 때는 살짝 데쳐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부추를 과하게 먹어서는 안 됩니다. 부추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나트륨 배출에 효과적인 성분이기는 하지만 반대로 혈압약과 같이 먹게 되면 부정맥이나 저혈압 발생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위장에 부담을 주어 복통, 설사를 유발시킨다고 합니다. 이 밖에 소고기와 부추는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모두 뜨거운 성질의 식재료로 구운 소고기에 부추를 얹어서 먹는 것은 열에 열을 가하는 형상이라고 합니다. 열이 많은 사람이 먹으면 두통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 소고기와 드실 때는 다른 채소와 함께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부추. 하지만 잘 먹어야 보약이겠지요. 이러한 부추의 특성을 알고 건강하게 부추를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이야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